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는 제품들, 반복되는 선택 속에서 확실한 이유가 보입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최근 입소문을 타며 주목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많은 리뷰와 신뢰도 높은 평점이 강점이에요. 일 위 제품입니다. 가장 많은 선택을 받고 있는 스테디셀러입니다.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많은 선택이 집중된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들을 찾고 계시고 반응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소비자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신뢰의 신호입니다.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